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새벽 5시 반에 완도항에 도착해서 7시에 청산도로 출발하는 배를 탔습니다. 제가 청산도로 가는 날은 청산도의 최성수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청산도로 가는 배가 엄청나게 많은 인파와 차들로 가득했습니다. 청산도에서 운행하는 셔틀버스는 1시간마다 한 대씩 있다고 하는데 너무 많은 관광객들로 인해서 그 자리 다툼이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 청산도 여행은 매봉산을 가는 분들과 그냥 저처럼 트레킹을 하는 사람들로 나뉘었는데요.
여기가 청보리밭이 유명하다고 그러더만
많은 분들이 매봉산으로 가시더라고요.
유채꽃으로 바뀌었네.
저 같은 경우는 범바위에서 트레킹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청산도에 왔습니다. 이게 날씨가 좀 굉장히 안 좋은 날에 와가지고 이게 풍경 자체가 좀 아쉬운데요. 청산도 들어오면서 지금 풍경을 보니까 너무 이쁩니다. 지금 청산도가 가장 핫한 시즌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항구에 내리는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내리더라고요. 예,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풍경 자체는 좀 그런데 이렇게 이 풍경이 마저도 굉장히 이쁩니다. 날씨 좋았으면 어마어마했을 것 같습니다. 청산도의 유채꽃이 이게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여기 굉장히 이쁘게 많이 폈네요. 지금 지나가신 분들하고 이게 보리인지 밀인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 청산도가 보리가 유명하긴 한데 보리 같기도 합니다. 바람결에 이는 이 보리밭 정말 이쁘네요. 와, 지금 범바위 가는 길에 있는데 여기 풍경 진짜 이쁘네요. 지금 범바위로 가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가 분위기가 꽤 한적하고 숲이 이쁘네요. 청산도가 지금 핫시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가는 곳마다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관광버스가 또 같이 들어와 가지고 길에서는 뭐 차들이 많이 지나다니고요. 사람도 많으니까 이거 거의 뭐 제주도 수준급인 것 같습니다. 저는 청산도 오기 전까지 이렇게 여기가 hot place인지는 몰랐습니다. 트레킹을 하면서 나중에 알게 됐지만 청산도에 오신 많은 관광객분들이 주요 포인트만 찍고 가는 그런 식의 관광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처럼 트레킹길을 따라 걷는 분들도 몇 분 계셨지만 실질적으로 버스가 운행되는 유명 포인트만 찍고 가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제가 가는 곳이 저곳일 것 같습니다. 범바위를 찾아가는데 딱 눈에 띄는 건 저희밖에 없거든요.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 범바위라는 곳에 도착해가지고 본 바위 형상은 정말 많이 실망스러웠습니다. 제가 산 타면서 많이 본 멋진 기암괴석들 때문인지 몰라도 범바위는 그냥 평범한 바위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다른 분들은 이곳에서 인증사진을 많이 찍으시던데 저는 그냥 트레킹 출발 포인트로서의 의미밖에 없었습니다. 범바위를 하산하면서부터 제 트레킹 코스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진 지도는 각종 그 유명한 포인트들만 이어서 만든 개략적인 지도여가지고 제가 트레킹 코스를 어떻게 진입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세한 경로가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트레킹 길을 찾기 위해서 여기저기 그냥 마구 돌아다니는 형식으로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트레킹 시간 자체는 굉장히 많이 주어졌기 때문에 제가 알바에 대한 걱정은 없었지만 트레킹 길 찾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짜증나는 코스였습니다. 지금 칼바위 전망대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제가 길을 모르니까 여기저기 그냥 표시된 대로 다 뒤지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가야 할 길은 말탄바위 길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은 그쪽하고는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찾아와서 제가 막상 도착한 전망대는 범바위만큼이나 실망스러웠습니다. 굳이 전망대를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는 것보다 저는 그냥 해안 산책길을 걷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안내산악회 버스에서 알려준 지도상 길은 일반 정규 등산로를 통해서 내려가는 길이 아니고 그 비정규 노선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길을 가려고 들어가 봤더니 도저히 길을 갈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여행객분들은 지금 다른 버스를 이용하시거나 대절 버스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잘 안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혼자 가고 있어가지고 길 찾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이럴 때 혼자 다니면은 진짜 이게 힘든 것 같습니다. 사실 아까 봤던 범바위는 여기 밑에서 위를 쳐다보는 게 훨씬 더 이쁘네요. 멋있고요. 이제 풀들이 다 초록색으로 변했고 나무도 완전히 초록색이래 가지고 와, 정말 이쁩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 쪽으로는 펜션들이 굉장히 많네요. 청산도에 놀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펜션들이 집중되어 있고 마을도 이쁘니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청산도가 굉장히 좀 작은 섬일 거라고 예측을 했었는데요. 실제 막상 이렇게 와보니까 어마어마한 크기의 섬이네요. 그리고 제가 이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너무 이뻐가지고 이쪽은 거의 저한테는 제주도급 섬인 것 같습니다.
범바위에서는 제가 트레킹 코스로 진입을 하지 못할까봐 굉장히 걱정을 했었는데요. 막상 해안가에 나오면서 트레킹 코스로 진입하니까 그 걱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멋진 해안 풍경에 또 몰입하게 되더군요. 오늘 미세먼지 안 좋다고 이게 예보가 문자로 왔는데요. 역시나 여기 바닷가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요즘은 제가 날씨 선택을 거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날씨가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없는데 산행이나 뭐 이런 트레킹하는 날 이렇게 안 좋은 날만 선택할 수 있는지 참 궁금합니다. 이렇게 이쁜 풍경을 날씨만 좋아졌으면 얼마나 더 이쁠까 하고 지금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요 해안도로 이제 절벽길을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평소에 제가 사전 정보 없이 트레킹길을 걷는 게 대부분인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주어진 지도 한 장 달랑 들고서 트레킹길에 올랐기 때문에 제가 걷고 있는 난길이 어떤 길인지 자세히 몰랐습니다. 버스에서 같이 타신 대장님이 이번 트레킹 코스에서 난길이 제일 이쁘다고 이야기하셔가지고 저는 나름대로 기대를 좀 많이 했습니다. 길 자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쁘긴 했습니다. 그리고 절벽을 걷는 난길이라고 해서 굉장히 길이 낭떠러지에 매달린 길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는 않고 숲속을 걷는 느낌이었습니다. 난길을 걷다 보면 옆으로 계속 바다 풍경이 펼쳐지는데 트레킹하는 날의 날씨가 정말 원망스러울 정도로 아름다운 풍경을 이렇게 날씨가 망칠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쪽 완도 쪽은 원래 양식장이 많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요. 이쪽 청산도 들어올 때도 배에서 보이는 양식장들이 굉장히 크게 보이더라고요. 여기도 지금 지나가면서 해안 절벽에서 바라보는 양식장 자체가 꽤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침부터 걸으면서 꽤 많은 돌탑들을 봤습니다. 저도 그 돌탑 하나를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돌 하나를 얹으면서 제 마음속 이야기를 하나 얹고 갑니다. 조용하고 한적했던 난길은 정말 그 트레킹길이 끝나는 게 아쉬울 정도로 좀 더 길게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길이었습니다.
저는 청산도 트레킹 길을 걸으면서 제가 걷는 길이 몇 번째 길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몇 번째 길인지가 중요한 것보다 그 길에서 보이는 풍경들 자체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침에 청산도에 도착해서 트레킹 시작할 때 본 보리밭이 너무 이뻐가지고 깜짝 놀랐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에서 본 보리밭은 거기에 비하면 황홀하다고 표현해야 될 정도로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바람에 일렁이는 보리밭 자체가 진짜 황금물결이라는 것을 여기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청산도는 정말 이렇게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네요. 날씨가 안 좋은 것 빼고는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습니다. 날씨가 안 좋은데 풍경 자체가 하나하나가 다 이쁩니다. 여기에 날씨만 더 좋았으면 정말 완벽했겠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100% 만족을 가지고 갈 수는 없겠죠. 다음을 또 한번 더 기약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나저나 와, 이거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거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쪽 청산도에는 트레킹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한적하게 걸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많은 관광객분들이 그냥 버스 타고 다 이동하시기 때문에 그 주요 포인트만 관광하시고 다 돌아가시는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머물면서 트레킹 하시는 분도 있네요. 여기는 진짜 한 2, 3일 머물면서 여유 있게 트레킹 하면서 쉬면서 힐링해도 좋은 장소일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은 버스를 타셨던 승객 한 분이 작년에도 청산도를 방문했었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 때문에 청산도가 좋아가지고 올해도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그분이 하신 말씀을 어느 정도 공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 앞에 어마어마하게 큰 당산나무가 있는데 이게 전형적인 시골 마을 풍경 같습니다. 너무 고즈넉하고 새소리도 좋네요. 당리 사무소를 지나가는데 글귀가 하나 있어가지고 읽어보려고 합니다. 공부는 평생 배워도 다 못 배우고 돈은 평생 벌어도 부족합니다. 사는 동안 덕을 쌓고 인심을 잃지 않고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좋은 말인 것 같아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유채꽃밭에 왔는데 여기 정말 잘 꾸며놨네요. 와, 이쁩니다. 청산도에 붙어있는 서편제 촬영장이나 봄의 왈츠 촬영장이라는 그런 표지판보다는 그냥 아무 이름표 없는 이런 유채꽃밭이 정말 이뻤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속에는 굳이 어떤 이름을 부여하지 않아도 그 나름대로 존재 가치가 빛나기 때문에 충분히 아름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2길을 걷다 보니까 이렇게 쉬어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바로 정면이 남해를 바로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포인트인데요. 오늘 날씨가 영 꽝이라 가지고 이 포인트 자체가 정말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그리고 옆을 보면은 오전에 올랐었던 저기 범바위가 보입니다. 저렇게 타고 내려와 가지고 저 마을에서 이 옆으로 나 있는 요 절벽을 따라서 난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요거를 걸어왔었습니다. 풍경 자체는 저희 진짜 이뻤던 것 같아요. 지금 봐도 저 길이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트레킹 코스 정확한 지리를 몰라가지고 되는 대로 마구 걸었는데요. 실제 걷고 보니까 청산도 슬로우길을 대부분 다 걸은 거더라고요. 제가 청산도를 트레킹하는 내내 날씨가 좋지는 않았지만 도청항에 도착하니까 그렇게 나쁜 날씨는 아니었습니다.
유채꽃 냄새가 엄청 확 풍겨옵니다. 저는 유채꽃 냄새가 이렇게 강한지 몰랐는데 굉장히 많이 나네요.
햇빛이 없긴 했지만은 바람이 솔솔 불고 기온이 올라가서 따뜻하게 느껴지는 포구에서 맥주 한잔을 하면서 오늘 트레킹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앉아서 한가로운 포구의 여유를 즐기던 곳에서는 할머니들이 말린 미역을 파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그 말린 미역을 사들고 바쁜 걸음 속에 어디론가 가시는 여행객분들 속에서 저는 오후의 한가로움을 맛보며 이번 트레킹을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